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어, 너그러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다윗이 어, 사울, 자기의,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정적 어, 사울의 자손을 찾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어, 사울 집안의 이 종, 그 재산을 다 관리하던 그런 시바란 사람을 불러서 그에게 사울의 집에 아직 남은 사람이 아무도 없느냐, 누가 어, 있느냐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 시바가 어, 요나단의 아들 중에 하나가 살아있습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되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그 사울 왕의 혈육 한 사람 남은 것을 찾아서 그를 데려오게 합니다. 그럼 다윗이 어, 사울의 혈육, 남은 혈육을 찾을 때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정적을 찾아서 완전히 씨를 말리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역사적으로 수많은 나라에서 이루어졌던 정적을 제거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부름받은 므비보셋이 붙잡혀오면서 얼마나 떨었을까요? 상식적으로 보면은 자기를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자기를 그렇게 고생시켰던 정적이 자기를 찾느니 찾으니 이제 천상 나는 죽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어, 적들이 가운데서 가장 사실 무서운 것이 정적입니다. 어, 정적은 어, 죽이려고 계획하기 때문입니다. 아예 씨를 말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이 두려워 떨면서 어, 붙잡혀왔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도대체 왜 사울의 자손, 자손을 찾았을까요? 정말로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 것처럼 정적의 씨를 마르려고, 그래서 후환을 없애려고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를 찾은 이유는 어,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아멘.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어, 그를 붙잡아온 사울의 혈육이 마지막 남은 혈육 하나를 데려온 이유는 요나단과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다윗은 요나단과 어, 형제처럼, 아니 형제 이상으로 그렇게 서로를 아끼고 사랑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울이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요나단이 다윗을 몇 번이고 도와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나중에는 어, 다윗과 요나단이 맹세를 하잖아요. 무슨 맹세를 할까요? 어, 누구 하나가 잘못되더라도 그 집을 보호해 주기로 맹세를 합니다. 오늘 한번 찾아볼까요? 어, 사무엘상 이십 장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예. 사울이 죽이려고 해서 다윗이 도망갈 때 요나단이 다윗을 도와주고 다윗과 언약을 맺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사무엘상 이십 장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 다윗에게 대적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니라 하니라. 아멘. 어, 이 땅에서 다윗의 너의 모든 적이 다 끊어진다 할지라도 너는 내 집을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라고 이렇게 요나단이 다윗을 살려보내주면서 언약을 맺습니다. 이 언약은 다윗도 가슴에 깊이 새긴 언약이었습니다. 비록 정적의 아들이었지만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고 도와줬던 아들, 그 사람, 성경에서는 연인보다 더 사랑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다윗도 요나단의 사랑이 기이하다라고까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나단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자기를 대적하는 모든 이들이 다 없어지고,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가 왕이 되어도 내 집을 멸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언약을 맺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손해 왕국의 왕이 되고 나서 어, 사울 왕의 자손, 그 중에서도 요나단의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불러 어, 대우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그를 그냥 죽이지 않고 살려두는 것만으로도 그 약속을 지킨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적을 제거하지 않고 정적의 자식인데, 그리고 어, 그가 나중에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들의 중심이 될 수 있잖아요. 왕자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에게 굉장한 호의를 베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 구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있습니다. 어, 칠 절에서도, 칠 절, 칠 절에서도 보면요. 어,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네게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말했습니다. 이 말은 그냥 너 살려줄게 정도가 아니라 어, 사울 왕이 가지고 있던 모든 그 재산을 그에게 돌려주겠다는 것입니다. 패배한 왕의 모든 재물을, 모든 땅을 그에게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이었으니 얼마나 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그게 어, 왕의 것이었으니까 정상적으로 하면은 왕궁에 이렇게 복속되는 것이 정상인 거 아니겠습니까? 대를 이어서 했으니까. 근데 다윗은 그 많은 재산을 어, 므비보셋에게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파격이죠. 어, 힘을 빼는 것이 정상적이라면은 살려주더라도 그의 힘을 빼서 그가 힘이 없게 하는 것이 정상일 텐데, 다윗은 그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그 할아버지 왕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돌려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치 그를 왕자처럼 대우해 줍니다. 왕이 식사, 식탁에 왕자들과 모여서 함께 하는 식탁에 그를 항상 불러서 함께 식사하도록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사울 왕의 시종이었던 모든 사울 왕의 재산을 관리했던 시바를 불러다가 네가 이제는 사울 왕을 섬겼던 것처럼 그의 손자 므비보셋을 섬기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시바도 그 명령을 따라서 어, 므비보셋에게 주어준 사울 왕의 모든 토지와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자로서 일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떠셨을까요? 다윗이 이렇게 정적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완전 후환이 두려워서 씨를 말리는 것이 아니라 요나단과의 약속을 지키고 의리를 지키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을까요? 사람과의 약속도 저렇게 지키는 것을 보면 그렇게 불리하고 저렇게 안 해도 되는 것까지 약속을 지키는 것을 보면 저는 누구의 와도 누구의 약속도 지킬 것이고 하나님과의 약속도 지킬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시지 않겠습니까? 사람과의 약속은 헌집신착처럼 여기는 사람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까요? 그럴 리는 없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승리하려면은 그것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증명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서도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과의 약속만 지키고 지키면 돼. 사람과의 약속은 뭐 그리 이렇게 중요하겠어? 이런 사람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 사람은 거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약속만 지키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는 그 사람을 신뢰하고 그 사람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다윗처럼 하나님을 감동시켜드리는 그런 삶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너는 진정, 진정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삶으로 하나님을 감동시켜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